자, 오늘 평가전을 함께 하실 텐데 이 한 경기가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또 큰 동기부여가 있을 겁니다.
맞습니다. 아, 이러한 친선 경기를 통해서 또 팀 조직력을 더 담금질을 해야겠죠.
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잉글랜드입니다. 경기 시작됩니다. 조던 핸더슨, 다시 한번 핸더슨에게 해리케인의 볼터치, 안전한 지역으로 볼 처리, 통 밖으로 나갔습니다. 코너킥. 히힐 보즈노,
자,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.
조체. 자, 밀러죠. 보즈노. 공 잡습니다. 알렉산더 아놀드.
자, 좋습니다. 넘겨야죠.
좋은 기회. 슛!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. 조던 핸더슨. 좋은 기회. 보즈노프. 양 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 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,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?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.
찬스죠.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. 와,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, 저 선수.
득점합니다. 경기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.
그렇습니다. 역시 예상했던 대로 아, 공격진의 파괴력에서 차이가 나죠. 상당히 좋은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. 밀러의 볼터치. 보즈노프. 포포프. 아놀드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
자, 일단 통과됐습니다.
여러 가지 공격 기회를 상대에게 줄 뻔했습니다만 막아냈습니다. 코너킥, 수비수들이 공격수를 잘 따라다니고 있습니다. 맥과이어. 아, 이런 걸 막아주는군요, 골키퍼.
아, 지금은 수비수들도
네, 반칙이죠.
리플레이로 보니까 확실히 좀 위험한 태클이었습니다.
아유, 지금은 공을 터치하려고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태클 자체가 너무 깊었어요. 반칙을 불 수밖에 없습니다.
이벨린 포포프. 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선방입니다. 다이빙 펀치.
아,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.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스로인 공격. 게리 케이힐이 처리합니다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루니가 움직입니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골키퍼 막아냅니다. 하지만 인플레이. 인저리 타임 삼 분입니다. 보즈노프. 공 잡는 루니. 아, 공격에 힘이 빠지는군요. 옵사이드 선언. 전반전이 끝났습니다. 자, 선수들이 라커룸으로. 전반 주요 장면을 저와 장지현 해설위원이 하프타임 내내 봤는데 좀 지적할 만한 사항들도 있었습니다. 그 부분을 감독들은 보완해야겠죠.
그렇죠. 아, 전반에 잘 됐던 부분, 또 잘 되지 않았던 부분 잘 숙지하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
결정적 기회! 상대 슈팅 기회를 저지하는 멋진 태클입니다.
아, 태클 하나가 팀을 살려내네요.
보즈노프, 게오르기 밀라노프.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. 아, 좋은 패스입니다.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페널티킥입니다. 페널티킥! 지금은 박스 안쪽의 반칙입니다. 피케이가 선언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수비하던 선수는 좀 걱정스러운 표정이 있었는데 경고입니다.
그렇습니다. 저거는 페널티킥의 경고까지 들어가는 게 맞죠?
네.
아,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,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.
감독이 전술 변화를 크게 시도합니다. 두 명의 선수가 교체 대기 중입니다. 해결합니다. 압박감을 이겨내고 페널티킥으로 골망 흔듭니다. 리플레이 보시죠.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페널티킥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아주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킵니다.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. 스털링 움직입니다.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 자, 이 팀이 날개를 펼쳤습니다. 넘어옵니다. 막아냅니다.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. 이벨렌 포포프.
자, 좋습니다. 넘겨야죠.
자, 이 위치라면 세트 플레이도 되긴 합니다만 직접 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각도입니다. 동점 상황, 선수 교체를 한 팀이 하게 되는군요. 경기 흐름을 유리하게 이끌려는 방편이겠죠.
그렇습니다. 아, 지금부터는 이제 교체 선수의 활약 여부가 경기 결과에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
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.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 코너킥이 골로 연결되면 리드할 수 있는데요.
자, 바로 크로스 가나요?
수비수 따돌립니다.
그릴리시, 게오르기 밀라노프 열렸습니다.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. 예측 잘했는데요. 라힘 스털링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태클로 끊어내는군요. 게오르기 밀라노프. 정말 아슬아슬한 스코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. 구십 분 경기 중에 이제 팔 분이 남아있습니다. 조던 핸더슨 속공 상황입니다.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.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. 리턴 패스. 좋은 타이밍 태클. 케인. 좋은 기회. 키퍼의 선방. 자, 공 살아있습니다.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. 포포프. 주심이 시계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득점한다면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중요한 순간인데요. 선수들 실수가 나오면 안 됩니다.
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기회가 왔습니다. 반칙을 얻어내면서 프리킥. 벤 칠웰. 시간이 없는 상황, 동점 상황을 완전히 깨뜨릴 수 있는 중요한 코너킥이 주어집니다. 때렸어요. 균형추를 문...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. 일 대 일로 경기 마무리됩니다.